안녕하세요. 산업용 필터 전문업체 블루에코입니다. 이번 현장은 백필터 집진기를 사용하시는 대리석 가공업장에서 문의를 주셨는데요. 백필터 집진기에서 분진을 제대로 빨아내지 못한다는 연락을 주셨습니다. 아무래도 가공 과정에서 분진이 남아있게 되면 미세 분진이 쌓여서 작업도 힘들어지지만 화재 발생도 우려가 되기 때문에 연락을 주셨는데요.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경우에는 몇 가지를 확인해보면 됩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혹시나 비슷한 문제를 겪고 계신 사업장에 있으시다면 우리 사업장도 이러한 문제 때문은 아닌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앞으로도 도움이 되는 정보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집에서 청소기를 사용하다가 휴지나 비닐 같은 걸 잘못 빨아들여서 소리는 커지고 제대로 먼지를 못 빨아들였던 경험 누구나 한 번쯤 있으시죠? 집진기에서 이 같은 경우가 바로 필터를 오래 사용해서 필터가 막힌 경우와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면 청소기가 먼지를 못 빨아들이는 것처럼 집진기가 작업장의 분진을 못 빨아들이게 되는 것이죠. 해당 사업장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역시나 기존에 설치되어 있던 집진기를 그대로 인수한 이후로 필터 교체를 따로 하신 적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당연히 필터를 교체해줘야 하는데요. 사전에 필터 사이즈를 확인하여 새 필터를 제작한 후에 교체를 하는 작업까지 진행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필터 교체 말고도 다른 문제가 있었는데요. 바로 펄스 밸브가 작동을 안 한다는 점이었습니다. 펄스 밸브의 역할은 매우 중요한데요. 펄스 밸브는 압축 공기를 필터에 쏴서 필터의 분진을 털어주면서 필터가 금방 막히는 것을 방지해줍니다. 그런데 밸브가 고장이 나게 되면 필터의 분진이 계속 쌓이면서 금방 막혀버리게 되는 것이죠. 보통 밸브가 고장나게 되면 압축 공기를 쏴주는 소리가 나지 않기 때문에 만약에 소리가 나지 않는다면 밸브의 고장을 의심해봐야 합니다. 현장 상황을 들어보고 현장 상태를 사진으로 확인 후 밸브 교체도 필요하다고 판단하여 미리 밸브를 준비해서 필터뿐만 아니라 밸브까지 같이 교체 작업을 진행한 곳이었습니다. 오래된 집진기를 인수한 후에는 전반적으로 부품을 갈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직접 보수 작업을 하실 수 있으시다면 그때그때 고장난 부품만 직접 교환하시는 것도 좋지만 직접 보수가 힘든 경우에는 교체 작업을 진행하면서 어차피 다른 부품도 갈아야 하기 때문에 한꺼번에 진행을 하는 것이 더 효율적으로 보수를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각자 사업장에 맞게 선택을 하면 되겠죠. 오늘은 석재 가공 공장에서 백필터와 밸브 교체 작업과 함께 필터가 막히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저희 블루에코에서는 필터 판매부터 필터 교체 작업과 함께 집진기 부품 교체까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관련하여 문의사항이 있으시다면 아래 고정 댓글을 통해 문의를 남겨주시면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오늘처럼 유익한 영상 계속 받아보시려면 구독, 좋아요 눌러놓으시면 쉽게 영상을 보실 수 있으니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